기상캐스터 유세민입니다. 여름방학 날씨입니다. 포항은 삼십구 도고 영천은 육십 도고 독도는 이십칠 도예요. 폭염에는 조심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이서율.
박하율입니다.
모래놀이 중 갑자기 쓰러진 친구가 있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폭염 속 놀이터에서 놀이하고 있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어떤 대화를 나누고 있는지 들어보겠습니다.
어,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아니, 더 놀자.
좋아.
자, 자.
어, 뭐이 왜 어디로 뛰어?
밀라 괜찮아? 어지러워.
엄마 괜찮이라
뜨거운 햇빛 아래 오래 바깥놀이를 하여 결국 일사병으로 쓰러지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폭염에는 오래 바깥놀이 하지 마세요. 선크림과 모자도 잊지 마세요.
더운 날씨에 에어컨을 오래 틀어 냉방병에 걸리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너무 더워. 우리 에어컨 세게 틀까?
좋아. 좋아.
일 도로 띠.
너무 춥지 않아? 맞아, 머리 아파.
에어컨을 오랜 시간 틀어 결국 냉방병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에어컨 적정 온도인 이십육 도를 지켜 냉방병에 잘 대비하시길 바랍니다.
더운 날씨엔 시원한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는데요.
많이 먹어서 어떻게 됐는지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우리 더운데 아이스크림 많이 먹자. 그래, 좋아. 두 개 주세요. 감사합니다. 나 민트초코 좋아하는데. 예! 다 먹었다. 먹었다.
차가운 음식은 적당히 먹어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놀이 하기 전에 준비 운동 안 하고 물에, 물에 들어가니 물에 빠진 상어가 있었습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그냥 우리 어, 준비 운동 귀찮으니까 그냥 어, 들어가자. 좋아, 좋아, 좋아.
준비 운동을 하지 않고 물놀이를 하자 다리에 쥐가 나 많이 아파하였습니다.
운동하고 그냥 들어가자.
준비 운동은 물놀이 전 우리 몸의 긴장을 풀어 다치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물놀이 전 준비 운동을 꼭 하길 바랍니다.
여름에 수영장에 많이 놀러 가는데요. 수영장 바닥은 물이 많아서 미끄럽습니다.
친구들이 수영장에서 뛰다가 넘어져서 큰일 날 뻔했습니다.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우리 미끄럼틀 타러 가자. 아, 좋아.
수영장에 온 두 명의 어린이들이 워터슬라이드를 타러 가기 위해 뛰었습니다.
예!
넘어져 넘어졌어.
눈이 너무 아파.
미끄러 넘어졌지만 다행히 큰 사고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물이 많아 미끄러운 수영장에서는 걸어 다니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구명조끼를 입지 않아 물놀이 사고가 생겼습니다. 정혜인 기자 연결하겠습니다.
우리 뭐해 가가. 좋아. 그런데 조명조끼 입고 가야 된 거 아니야? 좋아.
구명조끼를 입지 않고 물놀이를 하던 어린이들이 물에 빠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야, 야, 야. 안 돼. 구명조끼를 꼭 입어야 돼. 아, 그럼 내가 이거 바로 입고 가. 수영하러 가야지.
안전요원 덕분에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물놀이를 할 때는 반드시 구명조끼를 입어야 안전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구명조끼를 꼭 입어야 돼. 안 그러면 위험해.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폭염과 물놀이 안전조치 꼭 지키세요. 더운 날씨 항상 건강 조심하세요. 이상 티에스엔 아나운서 이서율, 박하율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